감사합니다. 우리네 인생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채워가는 거 있고 하나는 비워가는 거. 자, 채우는 것은 간단한 법칙이 있습니다. 이거는 법칙에 의해서 돌아가는 이 법안을 쓰면 됩니다. 법안을. 여기 법의 눈이에요. 그렇게 변하지 않는 법칙이 있어. 요거는 한 개만 알면 돼요. 먼저 웃어야 웃을 일이 생긴다. 먼저 감사해야 감사할 일이 생긴다. 먼저 덕분입니다 해야 덕볼 일이 생긴다. 딱 요 세 개만 알면 돼요. 공부를 많이 할 필요도 없고 많이 외울 필요도 없어. 그럼 나머지는 응용하면 돼. 만약에 내 편, 내 편, 자기 남편 말이에요. 자기 남편, 우리는 내 편이라는데 내 편이 자기 하는 일에 최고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면 당신 먼저 최고입니다를 해야 된단 말이야. 요게 뭐예요? 변하지 않는 법칙, 즉 법의 눈이 열려서 사용하는 분이라는 거지. 이 법안이 열려야지 노후 준비가 끝났다 이 말. 뭐 채우는 걸 다 채울 수 있다니까. 채우는 걸 이루고 싶은 걸 다 이룬다고. 그래서 나눠주고 누린다고요. 이거 하나의 눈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 육신의 눈만 갖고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이 변하지 않는 법칙, 이게 진리의 눈이에요. 법의 눈이에요. 이 눈을 한 거 갖고 있으면 이루고 싶은 거 다 이루어. 만약에 상대방한테 덕을 보고 싶으면 당신 덕분입니다 하면 돼. 너무 쉬워. 늘 우리 아우 덕분입니다. 아이고 우리 시누이 덕분입니다 하면 계속 덕볼 일이 생겨. 내 편 덕분이다 그러면 덕볼 일이 생겨. 이 법의 눈을 열어서 채우는 걸 마음껏 채울 수 있어야 돼. 그걸 못한다 그러면 뭐예요? 법의 눈이 안 열렸다 소리예요. 자기가 아무리 나이가 많이 먹고 뭐 세상을 오래 살았다 법의 눈은 안 열렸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뭐 채우는 걸 못 채우잖아. 이런 거를 지금은 유튜브를 통해서 다 이야기해 놨는데도 여전히 채우는 걸 못 채워서 힘들어하고 있다. 너무 쉬운 건데. 자, 그러면 돈 한번 해볼까요? 돈 법칙대로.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돈이 많아질까요? 내가 돈이 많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말로 지금 지금 여러분이 나는 돈이 부족해서 뭐네, 돈이 없어서 뭐네 이렇게 하고 있으면 계속 돈이 없지. 먼저 뭐래요? 나는 돈이 너무 많네. 이걸 먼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돈이 많을 거 아니에요. 너무 쉽잖아요. 이렇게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안 하는 이유는 법의 눈이 안 열렸다 이 말이에요. 법의 눈이 열리면 순서를 기초공사하고 그 다음에 일 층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 층을 지어.
제일 중요한 거는 노후 준비에 법의 눈이 열려야 된다는 법의 눈이. 법의 눈에는 너무 쉽지? 먼저 밝게 하라. 그럼 밝은 일이 쫙 생긴다 이 말이에요. 만약에 먼저 자기가 밝게 한다 그러면 무슨 천도제를 하고 무슨 구병식 할 필요가 뭐 있냐고. 계속 밝은 일이 우리 집이 생기는데 이거 하나를 모르니까 계속 힘들게 하는 거지. 그래서 한 개만 하면 된단 말이야. 먼저 하라는 거지, 먼저. 그런데 감사할 일이 생겨야 감사하려고 감사를 안 하고 가만히 있다고. 덕분입니다. 먼저 해야 덕분 일이 생기는데 그걸 먼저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이거 하나만 딱 하면 끝나. 그러면 이 채우는 건 끝나. 그 다음에 비우는 거는 뭐예요? 비우는 거. 비우는 거 잘 보시라고. 보여줘도 모르면 안 돼. 이게 비우는 거잖아요. 지금 보라고. 어, 이런 비워지잖아요, 이게. 아주 쉽잖아요. 이게 비우는 거다 말이에요. 비우는 거. 비우는 거는 잘 보라고. 비우는 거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다 이 말이야. 아무것도 안 한다. 이건 더 쉽잖아요. 채우는 거는 먼저 웃어야 웃을 일이 생기면 먼저 해야 되잖아. 근데 비우는 건 뭐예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잖아. 이게 제일 쉬운데 이걸 제일 못한다 이 말이야. 아무것도 안 하는 걸 못해요. 왜? 평생 뭘 해야지 되는 줄 알아요. 그 아무것도 안 하면 어떻게 돼서? 잘 보라고. 생긴 것은 시간이 가면 어떻게 돼? 사라져. 그러니까 그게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니까 저절로 사라져서 끝. 아무것도 안 하면 다 해결돼 있어. 그런데 이거를 생긴 거를 없애겠다고 자기가 달라드니까 생긴 게 없어지는 시간이 자꾸 길어지는 거지. 가만히 놔주면 지금쯤 없어질 건데 없애겠다고 붙드니까 또 붙은 만큼 또 늦어지고 붙은 만큼 또 늦어지고. 그래서 비우는 거는 이렇게 하라고 제가 손을 내보셔. 한번 박수 한번 쳐. 그렇게 한번 하고 딱 보면 지금 없네. 시작. 자, 한 번 더. 지금 없네. 지금 없어. 그럼 다 비워진 거잖아요. 그럼 다 비워져서 끝났어. 그 다음에 또 올라오면 또 박수 한번 탁 치면서 지금 없네. 이렇게 하면 돼. 제일 중요한 게 비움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지금이야, 지금. 지금에 여러분들이 까면 지금 여기로 딱 가버리면 여기는 비워져 있어. 비워져 있어.
근데 여러분은 지금 여기 안 가 있고 자꾸 생각이 과거에 가 있단 말이야. 과거랑은 실제로 있지도 않는데 과거란 건 없어요. 내 생각 속에서 자기가 과거라고 자꾸 만들어서 붙들고 있어서 그렇지. 있지도 않은 이걸 생각 속에서 자기를 자기가 괴롭힌다 이 말이야. 그럴 때마다 지금 여기로 돌아와야 돼. 그럴 때 제일 쉽게 그냥 덕분입니다 하고 내려놔. 어. 아, 박수 한번 턱 치고 자기는 뭐 지금 없네 하면 돼. 한번 턱 치고 지금 없네.
덕분입니다.
아, 그럼 덕분입니다 하면 끝나지. 지금 무슨 해결 다 됐으니까 덕분입니다 하면 되잖아. 이걸 처음에는 이런 동작을 통해서 할 필요가 있어요. 왜? 나이 들면 이런 게 아무 필요 없이 자동으로 돼. 처음에는 생각이 과거에 가가지고 자기를 괴롭히면 박수를 한번 턱 치면서 지금 없는데 또 내가 생각해서 나를 뽕내 하면서 자꾸 알아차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되면 이런 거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알아차리게 되고 나중에는 그런 건 신경조차도 안 써. 여러분들이 여러분 생각 속에 있는 과거가 이게 어떤 것이라도 괜찮아요. 여러분 생각 속에 있는 어떤 것도 이걸 없애려고 하지 말고 그걸 디딤돌로 삼으시라고. 그러면 비울 필요도 없어요. 오히려 뭐냐면 활용이 돼. 활용하라면. 예를 들면 누가 내가 밉다. 그럼 그걸 활용해. 그러면 밉다를 어떻게 활용할까요? 한번 활용해봐, 이거. 이걸 디딤돌로 삼으라 하잖아. 그럼 어떻게 해? 요게 뭐 제일 먼저 요렇게 해야 돼. 왜 미울까? 요렇게. 그래야 디딤돌이 돼. 그럼 왜 미웠냐 하면 여기 잘 들어가면 왜 미울까요? 내 마음에 어, 들지 않았어. 딱 요거예요. 이러면 밉다가 지금 나로 하여금 성숙하게 만드는 뭐 공부시키잖아요. 그게 이게 뭐예요? 디딤돌이 되잖아요. 밉다를 통해서 왜 미울까? 내 마음에 들지 않았어. 이걸 깨닫게 해주잖아요. 그렇게 밉다가 오히려 나를 성숙시키는 스승이 돼버리잖아요. 그게 디딤돌이라 하는 거예요. 근데 밉다에 가만히 머물러 있으면 계속 그 사람 생각하면 계속 밉다로 끝나잖아요. 근데 밉다를 나는 왜 미워할까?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디딤돌로 바뀐단 말이에요. 전부 다 그렇게 만들어라는 거지. 그럼 디딤돌로 만들면 내 마음에 들지 않았어. 그럼 여기서 좀 더 들어가야 돼, 공부는. 내 마음에 들려고 태어났나? 이렇게 내 마음에 들려고 태어났나? 이렇게 해야 돼. 까지 들어가야 돼. 나는 지 마음에 들려고 샀냐? 끝이야. 내 마음에 태어났냐? 아니네. 나도 지 마음에 들려고 샀냐? 아니네. 그럼 뭐요? 미워할 필요가 없네.
미워한다는 게 웃기는 거네. 여기까지 가버린다니까. 미워할 필요가 없는 정도, 미워하는 게 웃기는 거다는 거지. 그럼 뭐요? 없애려고 할 필요도 없지. 지금 해결이 끝났잖아요. 이렇게 차근차근 그걸 왜라는 이름을 붙여서 들어가서 이렇게 디딤돌로 삼으면 자연히 자기한테 소중한 자산이 돼. 그래서 다른 사람이 미워하고 이렇게 힘들어하면 그때 자기 경험을 딱 들려주는 거예요. 나도 그랬는데 지금은 나는 그로부터 벗어나서 오히려 디딤돌로 삼고 있다. 이렇게. 그럼 이게 뭐 자기한테 자산이 된단 말이에요. 자산. 그러니까 어떤 것도 여러분이 경험한 것은 이걸 다 자산으로 만들어놔요. 그러려면 왜 하면서 들어가서 디딤돌로 삼는 동작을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만 거치면 다 끝나. 그러니까 공부가 그래서 이렇게 방법만 알면 누구든지 스스로 다 해결할 수 있어. 세 번만 들어가면 끝난다니까, 모든 게. 이렇게 해서 비움에 대한 연습을 하시라고. 특히 비움의 끝은 뭘까요? 비우고 비우면 끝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여기를 비우고 비우면 끝이 어떻게 될까요? 안 비워봐서 모르지. 비움의 끝은 채움이에요. 알겠지? 어, 왜 그럴까요? 해보셨잖아요. 자기가 한번 비워봐라고. 계속 비워보면 상대방이 가만히 안 있어. 아이고 고마워요 하면 또 줘. 그러면 채워지잖아요. 비움은 철저히 채움으로 돌아온단 말이야. 이걸 알아야지 비움이 즐거운 놀이가 된다고. 비움은 없어지는 게 아니고 비움은 철저히 채움을 뭐 더 잘 되게 도와준, 도와준다 이 말이야. 여기까지를 가버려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지 비움에 대한 정리가 딱 끝나. 우리가 분별을 안 하는 것도 똑같아. 이게 분별 안 한다 하자. 분별 안 한다. 그 분별 안 하는 끝이 뭐예요? 분별 안 하는 끝이? 잘 보라고. 분별을 하지 마라. 안 해라. 분별을 하지 마라. 이 끝은 분별을 잘하기 위해서이다. 분별을 잘하기. 끝은 항상 분별을 잘하려면 이걸 봐봐. 여기 뭐 이런 거 많이 써 있으면 분별하기 어렵잖아. 그러면 이걸 딱 닦고 요렇게 놓고 이제 여기 뭐예요? 싹 지운 거 아니에요. 분별 안 한 거잖아. 요래 놓고 딱 보면 금방 표가 나잖아. 금방 뭐예요? 요렇게 하니까 여기 탁 보이지? 보이니까 판단하기 쉽잖아. 근데 아까 복잡한 데는 막 복잡한 데 일어나면 잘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걸 분별을 안 한단 말이에요. 지운다 이 말이 아니에요. 왜? 분별을 잘 하려고. 예.
그게 비움은 철저히 채우기 위해서. 그러면 뭐예요? 비움을 먼저 한다 이 말이야. 이걸 모르면 자꾸 채우는 쪽으로 자꾸 한단 말이야. 먼저 채울 쪽으로 한단 말이야. 먼저 비우면 채워지니까 이거는 뭐예요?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잖아. 그래서 주로 이제 절에 다니는 분들은 요거 하나는 저절로, 절로, 절. 어, 절에 다니는 분들은 먼저 비우고 비우면 저절로, 절로 채워진다. 그래서 늘 비우는 연습하는 게 그게 기도예요. 소원 성취하는 기도다. 철저히 비우는 거예요. 그럼 뭐야? 철저히 채워진다. 그 다음에 어떻게 채워지냐까지 공부를 해버려라 말이야. 어떻게 채워지냐? 이렇게 딱 봐라. 어떻게 채워지냐. 내가 땅에다가 하나를, 내가 갖고 있는 옥수수 씨 한 알을, 내 안에 있는 한 알을 비워서 그래서 땅에다가 딱 주었다. 그러면 옥수수가 자라서 돌아올 때 한 알이 돌아오지 않아. 옥수수 하나만 달려도 이거 하나만 달려 이 알이 얼마나 많아. 최소한 백 배 이상 나와. 그래서 이걸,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하다가 아, 대박이다 이런 거야. 대박. 그러니까 비우면 계속 대박이 터지는 거야. 이걸 이제 정확히 알면 늘 그런 삶을 산다고. 이걸 모르니까 자꾸 내만 줘야 돼? 그럼 내게 없어지잖아. 이런 소리를 하는 건 안에 원리를 모르니까. 원리요. 원리를 알면 즐긴다니까. 왜? 비움이 곧 채움인데 채움, 비울 때보다 더 많이 채워지니까. 이런 원리를 알면 세상 사는 건 너무 즐겁다. 그 모르면 이제 너무 힘드는 거지. 이 원리 하나만 알면 끝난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는 법안이고, 법안, 이거는 채우는 방식이고, 하나는 혜안이고, 어. 이거는 지혜의 눈이야, 지혜의 눈. 이거는 법칙의 눈. 두 가지 있으면 이렇게 채움과 비움. 이 두 가지로 세상을. 이걸 이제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손 내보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요거예요. 이 세상은 요거밖에 없다면 하나는 채우고, 하나는 비우고, 하나는 채우고, 하나는 비우고, 하나는 밤이고, 하나는 낮이고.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없다니까. 그러니까 공부가 간단해. 그러니까 이거를 자유자재로 해야 된단 말이야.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뭐라 하겠어요? 제가 맨날 이렇게 있으면 뭐라 하겠어요? 사람들이 저분이 손에 문제가 있나? 손이 아프나? 그걸 뭐라고 신중에서도 좀 이상한 신 이름을 들미지? 병신이 있냐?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구만 하면 안 되고 어떤 사람은 계속 자기만 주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고장난 시계잖아. 아시겠어요? 어떤 사람은 또 받는 것만 알아요. 그럼 그것도 고장난 시계잖아. 그게 뭐예요? 줬다 받았다 이게 왔다 갔다 해야 될 거예요. 그래 움직여야지. 살아야 돼. 간단한 거지. 그래서 이 세상은 다 합치면 비움과 채움 두 가지로 다 이루어져 있고, 공부를 많이 하면 비우면 비울수록 더 많이 채워진다는 걸 알게 되니까 그걸 사용하는 거죠. 그게 얼마나 쉬운지 모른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비우면 더 많이 채워지는 걸 아니까 비우는데 신경 쓸 일이 없잖아요. 그냥 비우면 되잖아요. 이 원리를 모르면 자꾸 계산을 하게 돼. 비우는데 자꾸 계산이 들어가. 식당을 갔는데 아 여기 상추 좀 더 주세요 하면 상추 지금 얼마나 비싼데 지금 그 이게 음식은 몇 프로 뭐 안 되는데 뭐 그거 또 줄라 하냐고 속으로는 벌써 계산이 들어가고 안 갖다 줄 수 없어가 시간을 미적미적해가 좀 덜 먹게 조금 갖다 주고 벌써 다 보여. 미리 아유 더 필요한 말씀하세요 뭐 이렇게 딱 선수를 쳐야 되는데 왜? 사람들이 모르겠어요. 아이고 내가 먹는 거 비해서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아. 다 알아. 그럼 다음에 다른 집 안 가고 그 집 또 가야 돼. 자기는. 왜? 미안하니까. 지 혼자 또 가겠어요? 사람 또 데려가야 돼. 왜? 좀 많이 보태줘야 되니까. 이게 뭐예요? 채움이에요. 이렇게 세상이 돌아가게 돼 있다는 걸 알아야지 재미나게 산다고. 재미나게. 이걸 모르면 계속 머리를 굴려. 이거 하나 하면 돈이 얼만데 뭐 하고 이게 얼마나 복잡하게 살아. 그렇게 살면 또 잘 사는 것 같는데 사실은 사는 거 보면 맨날 그 장단이야. 넉넉하고 여유롭지도 않아. 잘 살 것 같지만. 비움과 채움 이 두 가지가 세상은 돌아가는데 알고 보니까 두 가지가 아니고 하나구나. 뭐 비움으로서 저절로 채워지는 것이니 세상은 비움으로 돼 있구나 하고 끝을 내야 돼. 그래 그것만 하면 돼. 한 개만 하면 되잖아요. 어, 오늘 질문 잘해줘가 대박 터졌으니까 박수 한번 치시죠.